한눈을 팔았나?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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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적었었어 얘가? 아따, 우리가 여기서 멈춰가지고 더 이상 할 수가 없었죠?
Day 3.
인사해볼까? 우리가 항상 스팀에서 친구한테 채팅 보내는 거 좀 쳐봅시다. 어, 뭐야? 어, 답해주네? <laughs> 331년 동안 제가 잠들어 있었대요. 저기 번역하신 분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넌 오랜 동안이에요. 오랫동안이 아니라. 한국어를 제대로 하고 번역을 하셔야죠. 마치 이거 슈퍼마리오 하는 기분이에요. 오케이, 끝. 엄청난 성공. 당신의 영혼을 투입해 4D로 업그레이드 하세요. <laughs> 4D로 업그레이드. 바탕으로 돌아와. 다른 걸 해봐야겠어. 알았어. 어떻게 나가? 이겼다. 로딩 속도가 매우 빠르다. 정말 빠르다. <laughs> 정말 빠르다래. 석양이 진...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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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양이 왜 져? 당신 한 마리 폰이다. 아니, 석양 좀 그만 지라고. 너랑 무지 동떨어져 있다고? <laughs> 나 아스모데우스 했는데? 잠깐만. 뭐야, 채팅 어떻게 보내? 나 오프라인인데. 어? 아!
Gotcha, bitch!
아! 내가 Alt Tab을 누르면 안 돼! 아! 지금, <laughs> 이거 지금 대박이다! 저거, 나 오프라인인데 왜 친구? 대박. 야, 대박이다, 이거. <laughs> 야, 나 오프라인인데 채팅이 어떻게 오지? 않는데 시청자야. 더 웃긴 거는 방금 친구는 시청자인데 나는 반말 쓰고 있어. 나를 위한 그 문구를 이용해라. 다이. 너의 패배다. 야, 왜? 별로? 이 뛰는 모습을 봐. 이 미소 짓는 모습을 보라고. 한눈을 팔았나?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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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적었었어, 얘가? 이걸 기억해? 집중하고 있었군. <laughs> 아유, 정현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입력하는 것이지. 666을 입력해라. 너희들의 구세주가 여기에 있다.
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뭐였지? 여러분, 그 버섯 키우는 거 있는데? 자, 옛날에 버섯 키우는 그거 있었어요. 구글로 가자. 잠깐만, 구글. 야, 나 그거 생각났어, 쟤네 보고. 그래, 나메코. 그래, 나메코가 나왔어요, 나메코. <laughs> 나메코잖아. 이 나메코잖아. <laughs> 야, 나메코가 나오잖아. <laughs> 야, 왜 나메코 나와? 뭐야? 렉 걸려, 뭐야? <laughs> 왜 내가 이딴 게임을 하면서까지 렉이 걸려야 되지? 아, 잊을 뻔했군. 내 오랜 친구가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해. 누구? 난 친구 없어.
What's up, bitch?
넌 죽였다, 나를. 죽어, 너도. 야, 몰라. 다 죽여, 그냥. 뭐가 됐든 좋아. 그냥 죽여, 그냥. 야, 50명밖에 안 죽인 게 어디야. 안 그래요? 야, 괜찮아. 63명밖에 안 죽었어. 63명이면 무수히 많은 영혼들 중에서 조금밖에 안 죽은 거야. 그렇게 아세요, 여러분들. 많이 안 죽었잖아. 도망치다 보면 이렇게 죽을 수도 있는 거고. 수백 개 영혼들이 지금까지 <laughs> 저렇게 플레이했던 거 아니냐고. 그쵸? 됐어요. 우리 나메코들이 풀려났어요. 여긴 어디니? 교도소야? <laughs> 장비를 정지합니다. 갇힌 거 1000명이에요? 아, 그래요? 1000명이네. 1000명인데 63명밖에 안 죽었잖아. 많이 안 죽었네. 그쵸? Escape 끝났네? 아, 뭐야. 흑막 같은 거 없었어, 그냥? 티켓 엔딩? 불안해할 필요 없어. 넌 드디어 게임을 깼어. 아니, 난 너도 한번 빔으로 쏴보고 싶어. 내 말 그냥 듣기만 해. 난 언젠가 우리는 같은 운명을 공유하고 있다고 말했지. 하지만 그건 완전한 진실은 아니야. 그냥 너도 삭제하면 안 되니? 아니, 뭐? 삭제해서 지켜달라고? 뭐야, 게임 꺼졌어. 띠용! 게임 꺼졌습니다. 잠깐만요. 한번 시험 삼아 한번 이거 켜볼게요. 보이세요? <laughs> 일단 이거 카메라 뒤집어져가지고 제 얼굴 나오면 끝나는 거임. 티켓 어디부터 모아야 돼? 티켓 어디서부터 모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한번 나중에 팀포하면서 에임 조준할 때 그런 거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. 일단 이게 다네요. 오케이, 좋아. 카메라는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고.